안녕하세요. 어버머슬 송치용입니다. 쉽고 간단하게 보는 핵심 근육학, 오늘은 가시 아래근 극하근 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해부학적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시 아래근은 어깨뼈 가시 아래쪽 패인 홈에서 시작해서 위팔뼈 큰 결절 중간에 부착하게 됩니다. 이전에 나왔던 가시 위근과 함께 어깨뼈 가시를 사이에 두고 나란히 위팔뼈로 주행하게 됩니다. 이 가시 아래근의 특징은 섬유가 위, 중간, 아래로 나뉘는 것입니다. 위 섬유는 위팔뼈로 주행할 때 수평하게 주행하고, 중간 섬유는 사선, 아래 섬유는 조금 더 심한 경사를 갖는 사선 방향으로 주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팔의 위치에 따라서 활성화되는 섬유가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다음은 기능입니다. 가시 아래근의 기능은 첫 번째로 어깨관절 바깥 돌림입니다. 그림에서 보이는 것이 어깨관절에서의 바깥쪽 돌림입니다. 이때 가시 아래근이 수축을 하고 앞쪽에 있는 어깨 밑근이 편심성으로 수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두 번째 기능은 수평 벌림입니다. 수평 벌림이란 팔이 어깨 높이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벌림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기능은 동적 안정자입니다. 이 동적 안정자는 이전 가시위근편에서 설명했듯이 움직일 때 어깨 관절의 안정성을 제공해주는 것입니다. 동적 안정자에 포함되는 근육은 가시위근, 가시 아래근, 어깨 밑근, 작은 원근이 있습니다. 다시 첫 번째 기능으로 돌아가서 어깨 관절의 바깥쪽 돌림에서 가시 아래근은 주동근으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때 앞에 있는 어깨 밑근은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적절히 편심성 수축을 하면서 위팔뼈가 앞으로나 뒤로 탈구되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적 안정자 근육들이 어깨의 전반적인 움직임에서 안정성을 제공하게 됩니다. 다음 기능은 던지기 동작에서의 감속입니다. 야구를 예로 들 때 야구공을 던질 때 초반에 어깨 관절에서 외회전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제 빠르게 내회전이 되면서 공을 뿌리게 됩니다. 이때 가시 아래근은 어깨 관절의 손상을 막기 위해서 편심성 수축을 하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골프나 테니스에서도 스윙 후반부에 편심성 수축으로 팔 속도를 줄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신경 지배입니다. 가시 아래근은 가시 위근과 같이 어깨 위 신경에 의해서 지배받습니다. 어깨 위 신경은 가시 위근을 지나서 어깨뼈 가시 밑으로 통과한 후에 가시 아래근에 도착하게 됩니다. 때문에 가시 위근에서 통증 유발점이 형성되어서 신경이 눌리는 경우 가시 아래근에 영향을 미쳐서 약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혈관 분포입니다. 가시 아래근은 어깨 위 동맥과 등 쪽 어깨 동맥에 의해 혈액 공급을 받습니다. 여기까지는 가시 위근과 똑같지만 가시 아래근의 경우 작은 원근 밑으로 빠져나오는 어깨 휘돌이 동맥에 의해서도 혈액 공급을 받게 됩니다. 때문에 가시 아래근을 관리해주기 위해서는 해당 근육뿐만 아니라 신경혈관의 길을 잘 생각하고 관련 근육들도 잘 풀어주어야 합니다. 다음은 연관통 및 증상입니다. 그림에는 세 개의 통증 유발점만 표시되어 있지만 가시 아래근의 경우에는 근육 전범위의 통증 유발점이 활성화될 수 있으므로 정확한 촉진으로 검사해야 합니다. 가시 아래근의 통증 유발점이 활성화되었을 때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어깨 앞쪽 심부통증입니다. 사이먼스와 트라벨 선생님이 쓴 엠피에스 책을 보면 가시 아래근의 활동성 통증 유발점을 압박했을 때 전방에 있는 어깨 세모근의 알파 운동신경 흥분성이 증가되었고 이는 어깨 앞면의 통증 패턴을 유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잠복성 통증 유발점이 자극받으면 멀리 있는 짧은 노쪽 손목 폄근 extensor carpi radialis brevis 통증 유발점의 활성도와 민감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아래팔의 바깥쪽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 통증이 심해지면 노쪽 손가락으로 통증이 더 내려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증상은 어깨 뒤쪽의 통증입니다. 그러나 가시 아래근의 단독적인 문제보다는 작은 원근과 같이 문제가 되었을 때 이 어깨 뒤쪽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통증은 해부학적 구조물을 보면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작은 원근 밑으로 겨드랑신경과 동맥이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겨드랑신경과 동맥은 작은 원근을 지배하는 동시에 어깨 세모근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작은 원근의 문제는 어깨 쪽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음 증상은 어깨뼈 안쪽 통증입니다. 이것도 해부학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근막경선 해부학 책을 참고해 볼 수 있습니다. 토마스 마이어 선생님이 쓴 근막경선 해부학 책을 보면 해부학적 근막의 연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중 심부 후방 상지선을 보면 가시 아래근과 마름근의 연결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가시 아래근의 활성이 어깨뼈 안쪽에 있는 마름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근막의 연결이 무조건 통증을 유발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상호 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섯 번째 증상은 목 주변 통증입니다. 뒤통수 밑 부분부터 그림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어깨 올림근을 따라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증상은 전반적인 어깨 통증입니다. 보통 활동 시 통증을 느끼지만 심할 경우 휴식 시에도 통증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바로 누워있는 자세에서 바닥에 통증 유발점이 압박되어서 통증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가시 아래근의 통증 유발점이 활성화되었을 때 하기 힘든 동작들입니다. 바지 뒷주머니에 손을 넣기가 힘들고 셔츠를 입을 때 아픈 팔부터 넣게 됩니다. 이유는 우리가 셔츠를 입을 때 더 늦게 넣는 팔의 외회전, 바깥 돌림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뒷좌석으로 손을 뻗칠 수 없고 머리를 빗거나 이를 닦기가 힘들어집니다. 여성의 경우 속옷을 입고 벗기가 불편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을 머리 위로 올리고 하는 작업이 힘들어집니다. 여기서 일 번부터 오 오 번까지는 어깨 관절의 바깥 돌림 제한 때문에 오는 문제이고, 육 번은 안쪽 돌림 제한, 그리고 칠 번은 안정성 결여와 관련됩니다. 이처럼 가시 아래근에 문제가 생긴다면 일상생활 중 많은 활동들이 제한받게 됩니다. 다음은 통증 유발점의 활성화 및 지속화 요인입니다. 첫 번째 요인은 급성 과부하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급성 과부하란 우리가 운전 중 뒷좌석으로 물건을 짚거나 계단에서 넘어질 때 손잡이를 갑자기 짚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가시 아래근에 갑작스러운 부하가 가해질 때 통증 유발점이 활성화되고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지속적인 과부하입니다. 보통 엘리트 운동선수들에게서 나타나는 양상입니다. 어깨 통증을 가진 엘리트 수영 선수를 조사했을 때 가시 위근과 가시 아래근의 상당수의 활동성 통증 유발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통증 유발점을 압박했을 때 어깨 통증을 재현할 수 있었습니다. 수영뿐만 아니라 테니스, 배구 등과 같이 오버헤드 동작이 잦은 스포츠 선수들에게서 가시 아래근, 나아가 회전근개 근육의 통증 유발점이 많이 활성화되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